반갑습니다. 문어빵TV 타코칩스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현실타파 콘텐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지금 마흔세 살인데 모아둔 돈이 거의 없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그럭저럭 벌긴 했지만 집에 큰일이 있어서 퇴직금과 예금 대부분을 썼고 그 이후엔 건강 문제도 생겨 일 년 넘게 일을 못했습니다. 어느덧 사십 대가 됐는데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한다는 게 겁나기도 하고 마땅한 일자리는 잘 보이지 않네요. 재취업은 나이 때문에 쉽지 않고 창업도 자금이 없어서 엄두가 안 나고요. 주변 친구들은 안정된 직장 다니거나 가정을 꾸리고 있는데 저는 매달 월세 내는 것도 빠듯합니다. 이제 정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하루하루가 무겁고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런 사연을 주셨네요. 음, 저도 사십 대라서 그런지, 어, 뭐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요. 어, 조금, 어, 좀 주-, 환경이 저보다 조금은 좋지 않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어, 마흔세 살에 모아둔 돈이 거의, 거의 없습니다. 근데 마흔세 살에 모아둔 돈 없는 사람 생각보다 많아요. 진짜로. 음, 저도 마흔두 살인데 저보다 한 살 많으신 것 같은데, 음, 주변에 보면은 솔직히 모아둔 돈이라는 게 이제 빚이 없고, 어, 플러스된 돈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빚 없는 사십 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냥 뭐 아파트를 사서 대출이 있거나 뭐 생활이 좀 쪼들려서 대출이 있거나 거의 다 대출을 안고 돈을 모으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어, 그냥 돈만 그냥 아파트도 내 자가고 돈도 어느 정도 일억 모아 있고 이런 사람들은 거의 뭐 상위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안에 들, 드는 사람 아닐까요? 음. 아무튼 마흔세 살에 모아둔 돈이 거의 없습니다는, 어, 그렇게 심각하다기보다 요즘에 비슷한 상황에 처해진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또, 어, 제가 볼 때는, 어, 빚은 아직까지 뭐 크게 없는 것 같은데 그것만 해도 엄청난 수확이죠. 음, 마흔, 사십삼 년을 살면서 빚 없이 살았다는 것만 해도 정말 치열하게 살아서 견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위안이 될 겁니다. 그리고 회사는 그런 거예요. 예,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우리가 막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교를 가고 대학교에서 이렇게 뭐 이것저것 자격증 따고 공부하고 졸업장 받아가지고 취업을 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사십 줄 중후반 되면은 어, 끝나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사십 후반부터 어, 두 번째 직업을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죠? 요즘 세상이 그렇잖아요. 그죠? 어, 평균 그 퇴직 나이가 마흔여덟, 마흔아홉 그 정도 된대요. 물론 더 빨, 빠른 데도 있고 늦게 퇴, 퇴직하는 데도 있고 해서 평균치를 잡은 거겠죠. 어, 그래서 마흔세 살이면 충분히 또 잘, 음, 자기 자신이 노력한다면은 충분히 다시 직장을 좋은 데 얻을 수 있고요. 물론 쉽진 않을 겁니다. 어, 그 대신 그래도 직장을 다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경력직을 한번 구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습니다. 퇴직금과 예금 대부분을 썼다. 뭐 보통 집안에 문제가 있어서 돈을 많이 쓰죠. 뭐, 뭐 집안에 뭐 가족들이 뭐 빚이 있어서 그 빚을 갚는다고 썼을 수도 있고, 건강이 안 좋아져서 병원비로 썼을 수도 있고, 누군가 보증을 서서 어, 잘못돼서 그 돈을 날렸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예요. 흔한 일입니다. 그것도. 어, 지금부터 아직 젊, 젊으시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마음가짐을 조금 하시고 단단하게, 네, 가지시고, 어, 작은 것에 좀 감사하면서 사는 방법을, 방법이 아니라 그런 마, 마인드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재취업은 나이 때문에 쉽지 않고, 그죠? 취업은 쉽지 않습니다, 솔직히. 하지만 그래도 문을 두드려야 돼요. 아직 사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창업, 창업은 하지 마십시오. 음, 지금 창업할 그런 경제적 여유가 있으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창업이 돈을 벌어다 주진 않습니다. 솔직히 요즘에는 예전하고 달라가지고, 어, 창업은 진짜 열 개 중에 한두 개 그나마 밥 먹고 살까 말까 하는 게 창업인데, 어, 창업은 지금은 아니다. 그리고 주변 친구들은 안정된 직장 다니거나 가정, 주변 친구들하고 그렇게 비교하는 삶을 살지 마십시오. 어, 저도 그래요. 저는 남하고 비교를 잘 안 해요. 왜냐? 내 인생이잖아. 음, 또 내 인생이고. 굳이 왜 남하고 비교를 하고 살아요? 그 제일 쓸데없는 짓이 남하고 비교하고 사는 겁니다. 어, 사십 대부터는 어차피 이제 인생 경험도 했고 쓴맛도 봤으니까 정신 차리시고 돈을 많이 주고 적게 주고를 떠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지금부터 계속 찾아보십시오. 허드렛 일이라도 하십시오. 그렇게 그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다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우리가 칠십 대까지 일을 해야 되는데 아직 쌩쌩한 나이입니다. 음. 아, 저는 매달 월세 내는 것도 빠듯합니다. 그냥 월세, 뭐 집이 월세인 것 같은데, 어, 마음가짐을 조금 하시고, 음, 열심히 파이팅 하십시오. 사라집니다, 다. 어, 이제 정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막막합니다. 그건 누구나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도 그냥 하루에 해야 될 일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두려워요, 저도. 앞으로 어찌 될지, 와, 돈을 계속 벌 수 있을지, 내 건강이 허락할지, 부모님이 계속해서 건강할지, 모든 상황, 주변 상황과 나의 여건과 이런 것들이 항상 불안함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밖에서 즐겁게 웃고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의 속사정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쳐 보면 다 고민이 있고 다 힘들고 다 그렇게 사는 겁니다. 내 자신만 힘들다고 생각하면 그건 잘못된 거야. 정말로. 음, 물론 돈이 많으면 좋죠. 그죠? 돈이 많으면 행복할 확률도 높아지고 돈이 많으면 건강하게 지낼 확률도 높아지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상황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러면 나중을 위해서 지금이라도 빨리 움직이셔야 된다. 지금 내가 볼 때 자신감, 용기 엄청나게 지금 떨어진 상태인 것 같아요. 어, 마흔세 살 되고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지금 많이 지쳐있다. 그런 상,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항상 매장에 출근을 하지만 항상 불안해요. 항상 내가 과연 이게 돈을 버는 건가? 돈을 까먹는 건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건가? 내 미래가 이걸로 끝인가? 별 생각을 다 하면서 다녀요. 근데도 이걸 손에 놓지, 손을 놓지 못하고, 어, 한 자리에서 지금 칠 년 넘게 하죠. 총 토탈 십 년째입니다. 십 년째 지금. 이 분식업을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그 루틴을 지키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까 신기하게도 밥은 먹고 살아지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이 사연 주신 분들은, 분은, 어, 지금 많이 좀 약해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건강 문제도 생겼다고 막 이런저런 얘기 나오는데 웬만한 사람 다 아파요. 저도 아프고, 음, 그것도 자신이 노력해서 건강도 건강을 다시 되찾아야죠. 맞, 맞지 않습니까? 만약에 어, 술을 드시거나 뭐 담배를 피거나 뭐 살이 쪘거나 뭐 그런 문제인 것 같으면 당장에 할 수 있잖아. 술 담배 끊고 또 운동하고, 아니면은 뭐 지병이 있다면은 그 지병을 고쳐가면서 내가 또 할 수 있는 일을 조금 돈은 적게 벌더라도 찾아야 됩니다. 어, 이, 이 늪에 빠지거든요. 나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 인생은 끝이야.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살면은 끝이 없이 지하실까지 떨어집니다. 이 자존감이. 그러면 밖에도 못 나가요. 그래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저도 어, 그런 게 있죠. 어, 남들은 음, 좋은 차 타고 가정도 이루고 아파트 살고 항상 보면 좋은 거 먹으러 다니고 부럽죠. 부럽기는. 근데 그거는 딱 삼십 대 중반까지만 조금 부러웠고, 그 이후로는 그닥 별로 부럽지가 않은 게 이런 생각을 해요. 어차피 사람은 돈이 많던 적던 나이가 들면 아프고 죽게 되고, 또 나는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하루하루 그래도 하고 싶은 일 하며 살아가는데 뭐가 부러워요, 그게. 그죠? 음, 내 인생은 스토리가 이런 스토리를 살아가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조금 유복하게 태어나서 물려받았던가 아니면은 능력이 좋아서 돈을 잘 벌던가 자기 인생입니다. 모든 사람이 잘 살 수는 절대 없어요. 그 대신 내 인생을 받아들이고 만족하고 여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살면 그 또한 아주 성공한 인생이 인생과 삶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 안 부러워요. 어, 무슨 좋은 차가 타고 다니고 좋은 뭐 명품을 어? 들고 다니고 입고 다니고 그런 게 별로 안 부러운 게, 별로 그게 뭐 좋아 보이지 않고 굳이 저걸 저렇게 해야 돼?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 저는 그냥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저도 돈을 잘 못 버는데 어, 그래서 사라지더라고요. 어, 그래도 뭐 먹을 거 먹고 음, 남 부럽지 않게, 그 남 부럽지 않게라는 말은 뭐 돈도 돈이지만 그냥 내가 출근할 곳 있고 출근하면 또 찾아주시는 손님들도 있고 또 이렇게 마치고 나면 어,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사연 읽어가면서 또 공감도 되고 또 제가 배우는 것도 있고 여기에 대해서 또 썰을 풀어가고 이런 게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하루가 모자라요, 저는. 어, 지금도 벌써 지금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 벌써 열한 시인가? 이 생각도 들고, 난 좀 더 할 게 많은데 사람 몸은 또 정해져 있잖아요. 어느 시간 되면은 쉬어줘야 되고 잠을 자야 되는 거예요. 잠을 잘 자야지 그 다음 날이 또 파이팅 넘치게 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분께는 음, 누구나 겪는 일이에요. 음, 아플 수도 있고 돈도 없을 수도 있고 또 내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는데 그걸 오랫동안 방치하는 거는 그건 자기가 문제인 거예요. 내 자신이 문제인 거예요. 그죠? 이거를 어, 그래도 끄집어내야 돼요. 그 음지에서 양지로 어떻게든 음, 뭐 허드렛 일을 하더라도 바깥 생활을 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의 에너지를 받고 또 다른 사람들의 생활을 보고 거기서 또 배우는 것도 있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그냥 내 혼자 거기 빠져 있으면 답이 없어요. 답이. 뭐 솔직히 통장에 일억을 꽂아놓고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다 어? 빚 갚아가면서 어? 아등바등 살아가는 거지. 안 그러세요? 안 그래요? 어. 그리고 어, 주변 친구들이 만약에 본인한테 뭐 재산을 자랑한다든가 뽐을 낸다면 그 친구를 굳이 안 만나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진정한 친구는 아닌 것 같고, 어, 저는 예전에 이 세 평짜리 가게 운영할 때 정말 쪽팔리잖아요. 그 가게 같지도 않은 곳에서 했는데 친구들을 잘 안 만났어요. 만나니까 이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존심도 상하고 이래서 친구들 안 만나고 이 년 동안 그냥 미친 듯이 장사만 했어요. 음. 세월이 흘렀잖아요. 세월이 흐르니까 어떻게 되느냐. 저는 그래도 지금 열한 평짜리 반듯한 가게를 운영 중이에요. 칠 년 넘게 운영 중이고, 뭐 장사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그 다음에 그때 생겼던 부채도 정리도 했고, 그리고 작은 빌라도 이제 내 명의로 돌렸고, 이게 돈을 많이 벌어서 이렇게 된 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많이 벌어봤자 뭐 삼백, 삼백, 뭐 사백, 좀 못 벌면은 백만 원도 벌고, 결국 평균적으로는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 못 벌었어요. 어떻게 근데 빚을 갚고 뭐 이렇게 했냐 그렇게 물어보면은 돈을 안 쓴 거죠. 친구들도 잘 안 만나고 취미생활도 그때 당시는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죠. 그냥 미친 듯이 앞만 보고 달렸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게 하나씩 정리가 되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 해주고 싶어요. 꾸준함. 뭐든지 꾸준하게 덤벼야 돼요. 미래는 누구나 안 보여요. 나는 이렇게 해도 지금 미래가 너무 어두워요. 어, 과연 내가 어떻게 먹고 살지? 항상 어, 십 년 뒤에 내가 어떻게 돼 있을까? 뭐 오만 걱정을 다 하고 살죠. 음. 그래서 사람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 그죠? 어, 힘내시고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거를 티를 안 내고 그냥 내가 주어진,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 정도 나에게 능력이 있고 이 정도 먹고 살 수 있고 이 정도로 생활하는 자체가 정말 감사한 일이다 생각하고 살면은 그냥 감사해요, 하루가. 저는 가게 출근하면 이렇게 도어락을 열잖아요. 비밀번호를 삑삑삑삑 누르고 들어가는데 그게 너무 감사해요. 어, 내 가게에 나만, 나만이 풀고 들어갈 수 있는 암호를 누르고 들어간다는 자체가 너무 감사한 일이죠. 만약에 제가 그때 당시 노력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으면 지금 어떻게 살고 있겠습니까? 저런 가게 하나 운영 못 하겠죠. 그죠? 근데 출근하면 누가 됐든 저한테는 사장님이라 부르고, 그죠? 그리고 사장님, 뭐 애들도 오고, 어머니들, 아버지들도 오고, 뭐 비슷한 연령대도 오고, 여러 사람 만나면서 살아가는 얘기하고, 음, 돈은 부모님한테만 제가 돈을 좀 써요. 뭐 먹고 싶은 거 사드리고, 뭐 약 같은 거 사드리고, 옷도 옷, 신발 이런 거 사드리고, 그 대신 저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거의 단벌 신사예요. 단벌 신사. 거의 옷도 잘 안 사고, 저는 술 담배도 잘 안 하고 그냥 내 처지에 맞게 살아가는 거죠. 사치잖아. 굳이 필요 없는 걸 왜 사? 그죠? 어, 일집밖에 안 하는데, 일집, 일집밖에 안 하는데 굳이 필요 없는 옷 살 필요도 없고 딱 필요한 옷만 사서 입고 다니고. 왜냐? 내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거기 맞춰 살아가면 사라진다는 거예요. 절대 주변 친구들 의식하고 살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지금부터 파이팅 하시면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음, 아시겠죠? 아직 한 거의 삼십 년은 더 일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파이팅 하시고 같은 연령대로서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